이번 주에 이더리움 dominance가 주봉상 저점을 한 번 더 낮추면서 주봉 기준으로 상승 divergence, 즉 추세 전환이 주봉 단위로 나올 수 있는 정말 중요한 구간에 있습니다. 이십이 년도 팔월달 주봉에서 하락 divergence를 만들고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 하락이 나왔듯이 현재 구간에서 주봉상 상승 divergence가 나와준다면 이십삼 년도 유월 십일부터 이어 내려왔던 상단 추세 라인을 돌파하는 상승까지 기대해볼 수 있을 것이고, 이더리움을 현재 보유하고 있지 않는 투자자들의 입장에서도 신규 진입 구간이 열릴 겁니다. dominance가 상승한다면 이제부터 이더리움으로 자금이 주목받는다는 뜻이고, 이더리움 dominance가 상승한다면 이더리움 가격 상승으로도 이어질 겁니다. 반대로 이번 주에 주봉상 저점을 한 번 더 낮추는 하락이 나온다면 저는 들고 있는 이더리움을 조금씩 매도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일봉 캔들 기준으로 어제 나온 비트코인의 최고점 자리는 달러 차트로 사십사 점 이팔 케이, 원화 차트로는 오천구백팔십만 원까지 상승하는 움직임을 보여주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을 놓고 상승이다 하락이다로 의견이 가장 많이 갈리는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곧 승인되는 날을 앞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선 제가 보는 비트코인 관점은 최근에 나온 고점 자리인 사십사 점 칠 케이, 원화로는 육천백삼십만 원 충분히 넘겨주는 상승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고, 우리가 정말 조심해야 할 구간은 비트코인 고점을 넘긴 이후부터입니다. 아직까진 비트코인 숏에 대해서는 매력적인 구간은 아니라고 보고 있고, 비트코인이 단기적으로 흔들림이 나오더라도 지금은 걱정할 자리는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오히려 비트는 지금 고점을 넘기지 못한 상황에서 저점을 낮춘다면 저는 더 매수를 할 생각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현재 제가 보고 있는 비트코인 방향성과 그 근거들에 대해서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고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알람 설정을 통해서 비트코인 상승을 가장 빠르게 받아볼 수 있습니다. 우선 제가 보는 비트코인 큰 관점을 다시 차트에 작도해보면 결국 제가 말씀드렸던 게 비트코인은 고점을 한 번 더 넘기는 상승이 나올 거고, 우리가 조심해야 할 구간은 고점을 넘긴 이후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말을 다시 하면 아직 비트는 단기 고점이 나오지 않았고 이번에 나오게 될 상승이 마지막일 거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그 이유는 다름이 아닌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때문입니다. 제가 사 개월 전에 올려드렸던 영상에서 어제 여러분들께도 공통적으로 답변을 드릴 만한 댓글이 하나 달려서 영상으로 가져왔습니다. 당시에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이 금리 인하 전까지 비트코인은 급격한 상승을 보일 것이고 금리 인하가 시작되면 비트코인은 하락을 피하지 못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었고, 그에 대한 질문으로 첫 번째가 비트코인은 금리가 올라도 안 좋고 내려도 안 좋은 거 아닌가요? 두 번째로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되면 깜짝 올라갈 때 매도하는 걸 권고드리는 이유가 궁금하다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정확히 이 두 가지가 앞으로 제가 보는 비트코인 단기 방향성입니다. 첫 번째로 비트코인은 금리에 영향을 받습니다. 누군가는 비트코인이랑 주식이랑은 다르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가치를 봤을 땐 당연히 다릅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가치는 자동차를 파는 A라는 주식과 자전거를 파는 B라는 주식의 가치가 다른 정도, 딱 이 정도의 수준으로 가치를 차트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주식과 코인의 공통점은 모두 가치 투자의 대상입니다. 투자자들은 가치가 상승할 것을 예상하고 코인이나 주식을 사서 그에 따른 수익을 기대합니다. 적어도 오 년에서 십 년이라는 기간을 바라보는 비트코인 투자자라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오 년에서 십 년 뒤에는 정말 비트코인이 우리 생활에 상용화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지금은 아닙니다. 비트코인을 오 년에서 십 년을 바라보고 가치 저장 수단으로 계속해서 매집하는 사람은 있어도 실제 비트코인을 사용하려고 매수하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오히려 비트코인으로 결제를 지원하는 가게가 있다라고 소문이 돌면 되려 와, 비트코인 변동성은 어떻게 측정해서 결제한대? 라는 질문이 다시 돌아옵니다. 냉정하게 판단했을 때 아직 비트코인이 상용화 단계까지는 정말 멀고 먼 산이 지나야 할 것으로 보고 있고, 아직까지는 비트코인과 주식은 서로의 가치가 다를 뿐 투자의 대상으로는 같은 역할을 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럼 결국 비트코인과 주식은 시장 유동성으로 가격이 결정될 겁니다. 보시는 차트는 파란색이 미국의 자산 규모이고 빨간색이 비트코인 차트입니다. 실제로 미국의 자산 규모는 코로나 팬데믹 당시 당시 국채를 발행하면서 대량의 부채 자산을 키우게 되었고, 증가한 국가 자산은 양적 완화의 목적으로 시장 유동성으로 풀리게 되었습니다. 쉽게 말해서 풀린 돈은 전부 주식과 비트코인으로 움직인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유동성이 비트코인에 얼마나 영향력을 줄 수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우리가 봐야 할 건 미국의 금리입니다. 금리는 유동성과 가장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비트코인은 비교적 역사가 짧기 때문에 나스닥 차트로 분석하겠습니다. 이전에도 영상에서 다뤄드렸던 적이 있는 내용입니다. 과거에 천구백구십구 년도 그리고 이천팔 년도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 금리 인상은 경제가 성장했기 때문에 올라왔던 자연스럽게 올라온 금리 인상이 아니었습니다. 경제가 먹고 살기 힘들었던 위기에서 정부가 직접적으로 개입하고 시장에 돈을 풀어가면서 그로 인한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한 금리 인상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정부에서 시장을 컨트롤하기 위한 금리 정책이었던 겁니다. 이후 닷컴 버블과 리먼 브라더스에서 당시 금리가 내려갔던 경우는 시장이 안정화에 들어오면서 내려온 금리가 아니었고, 고금리로 인해서 하나씩 터지기 시작하면서 시장이 무너지니 정부에서 금리를 낮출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던 거죠. 다시 말해 우리는 이거를 경기 침체라고 부릅니다. 그럼 이번에도 금리가 낮아지면 시장이 안정화에 들어오면서 금리가 내려가는 게 아니라 다시 또 경기 침체로 인한 시장 하락일까요, 갱스터님? 글쎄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다만 한 가지 의심해보고 있는 건 요점 정리만 좀 빠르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십이월 에프오엠씨가 끝나고 제가 내용 정리드렸을 때 이번에 에프오엠씨에서 이전과 다르게 금리 인하에 대한 언급이 있었던 게 첫 번째로 있었었고, 그럼 연준에서 금리를 올렸던 이유가 인플레이션 때문인데 인플레이션이 잡혔는지를 판단해보면은 사실 식품에너지는 잡혔는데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는 아직 잡히지 않았거든요. 근원 물가가 잡히지 않은 이유는 아직 미국에서는 주택가격을 잡지 못하고 있고, 주택가격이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 지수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저는 의심만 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인플레이션이 아직 확실하게 잡히지 않았는데 금리를 인하한다라는 건 결국 지금 부동산 가격이 잡히지 않았는데 여기서 금리를 낮춘다면 부동산 가격은 다시 또 폭등하게 될 겁니다. 그 상황을 알면서도 연준에서도 고금리로 인해서 지역은행들이 무너지는 걸 이미 봤기 때문에 금리를 더 올릴 수도 없을 것이고, 그렇다고 금리를 낮추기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금리를 낮춘다라는 건 현재 시장에서 금리를 낮출 만한 충분한 이유가 있지 않을까라고 의심만 해보고 있는 단계입니다. 저번에 댓글 중에 그런 댓글도 있었거든요. 연준을 믿으시나요? 저도 연준을 믿지는 않습니다. 하루도 아니고 몇 시간만이라도 말이 바뀔 사람들이지만 현재 씨엠이그룹의 페드 와치를 봤을 때 시장에서는 빠르면은 내년 삼월달 금리 인하를 예측하고 있고, 정말 내년 삼월부터 금리가 하락하기 시작한다면 앞으로 금리 인하라는 말에 시장은 환호할 겁니다. 그 환호를 당연히 우리도 즐겨야겠지만 그에 따른 이후 시장 충격도 우리는 어느 정도 대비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동시에 저는 최근 영상에서 비트코인은 단기로는 한 번 더 고점을 넘기는 상승을 보기 때문에 눌리면 더 매수하고 올라오면 차라리 팔아버리겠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비트코인 단기적으로 반등을 보는 이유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곧 승인될 거라고 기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에스이씨와 블랙록의 미팅을 가진 횟수만 현재까지 스물네 번이고 그 만남이 최근 들어서 잦아지고 있습니다. 어제 제가 해당 기사를 보고 비트갱스터 관점공마다 연애를 비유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연애가 시작되기도 전에 한 달에 한 번 혹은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다가 본격적인 연애가 시작되기 직전에는 만남을 많이 갖게 됩니다. 거의 매일같이 만나게 되죠. 짝사랑을 하더라도 블랙록의 씨이오 래리 핑크가 에스이씨의 의장인 게리 겐슬러에게 본격적인 매력 어필을 하다가 블랙록의 매력이 조금씩 먹히는 듯 보이면 그 만남의 횟수가 잦아질 거고, 애초에 짝사랑으로 끝날 거였다면 에스이씨 측에서는 만남조차 가지지 않았겠죠. 결국 둘은 연애를 결국 이티에프는 정말 빠르면 일월 달에도 승인이 충분히 가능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티에프가 승인되는 시점으로 비트코인 매도 시기로 보는 이유는 단순하게 재료 소멸 때문입니다. 제가 자주 써먹는 차트 작도이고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역시도 승인된 이후는 비트는 단기 고점을 만들고 하락할 거라고 차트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물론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는 장기전으로 갔을 때는 본격적인 가격 상승의 재료이기 때문에 큰 그림에서는 우상향하는 그림을 그릴 거라고 보고 있고, 최근에 나왔던 이 저점 자리를 깨는 하락은 어려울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일 번과 이 번, 금리 인하 삼월달과 현물 이티에프, 빠르면 일월, 늦어도 삼월, 이 두 가지를 종합해보면 트위터에서 가져온 내용이고 이천십삼 년도, 이천십칠 년도 그리고 지금의 상승 구간을 비교한 차트입니다. 이티에프로 단기적인 고점을 만들면 이후에는 차익 실현 매물과 개미를 터는 하락이 차트에 반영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전에도 동일하게 나왔던 구간처럼 지금의 스텝 투처럼 단기 고점의 박스권 상단을 터치하는 구간부터는 일부 조정 구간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구간을 이티에프가 승인된 기점으로 차트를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이전에도 스텝 원에서 나왔던 것처럼 바닥의 매물대 라인이랑 이 고점 매물대가 겹치는 자리, 바닥 매물대랑 고점 자리랑 겹치는 자리, 이 라인은 다시 또 상승으로 갈 수 있는 분기점이 되겠죠. 이 자리를 이탈하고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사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매물대를 하방으로 이탈시키는 차트입니다. 이탈한 매물대를 다시 돌파한 것만큼 매력적인 자리는 없으니까요. 사실 시장에서는 지금도 불장이라고는 하지만 본격적인 그 불장이 나오기 직전까지는 아직까지는 지금의 불장은 좀 민망한 수준의 그런 불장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정말 불장이 터지게 되면은 매일같이 알트코인들이 두 배에서 세 배씩 오르는 알트코인들이 나와줄 겁니다. 그리고 저는 그 시기를 빠르면 이십사 년도 하반기쯤으로 차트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상승을 비트코인이 아닌 이더리움이 그 상승장을 주도하지 않을까라고 차트를 좀 바라보고 있고, 영상 인트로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비트코인 dominance는 이십이 년도 일월 때부터 추세 하단부를 두고 상승 추세를 만들고 있지만 이더리움은 추세를 상단에 두고 저항받고 있습니다. 아직 본격적인 이더리움의 추세 전환이 나오지 않았다고 봐야 합니다. 적어도 이번 주에 주봉 기준으로 이더리움 dominance 알에스아이가 버텨준다면, 여기서 더 매도 물량이 나오지 않는다면 저는 신규 진입에 있어서도 이더리움은 괜찮은 자리를 만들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반대로 보유자의 입장에서는 이번에도 이더리움이 매도 물량이 나오면서 이 저점 자리를 훼손시킨다면 저는 분할로 이더리움은 매도를 나갈 예정입니다. 한 가지 기대해보고 있는 건 상승 divergence랑은 별개로 주봉상 알에스아이가 과매도권에 들어왔기 때문에 과매도권에서 만든 상승 divergence는 힘이 강하게 나와줄 거라고 차트를 바라고 있기 때문입니다. 해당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주에 제가 브리핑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어, 다음 주에는 이더리움 차트도 가격적인 부분도 언급을 드리면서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트코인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하실 텐데 업비트에서 어제 스택스가 일 등이었고 솔라나도 어제 일본 캔들 기준으로 플러스 십일 퍼센트 양봉으로 마감되었습니다. 솔라나 현재 가격은 십일만 사천 원이고 솔라나 진입자리 공유에 대해서는 십이월 팔일 이 주 전 구만 이천 원일 때 비트갱스터 무료 관점방에서도 브리핑 드렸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비트갱스터 무료 관점 공유방도 당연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실시간 정보뿐만 아니라 alt 관련된 정보도 올라오고 있으니까 꼭 들어오셔서 관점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링크는 유튜브 고정 댓글에 있습니다. 텔레그램 어플이 없으신 분들은 구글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쉽게 다운받으실 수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관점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